안녕하세요. 저는 경기과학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시대인재 N 사 기에서 삼수를 해서 가톨릭대학교 의예과에 진학 예정인 노이재라고 합니다. 저는 재수 때 원서 접수를 좀 잘못해서 원서 접수한 세 개 대학을 모두 떨어졌습니다. 그렇게 해서 강제로 이제 N수를 시작하게 됐는데 또 그러면서도 자연스럽게 결심을 했던 것 같습니다. 재수했을 때 예상보다 성적이 좀 낮아서 올해도 그렇게 예상보다 성적이 낮으면 어떡하나라는 마음을 가지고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때 아버지께서 너가 후회할 것 같으면 한 번 더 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후회를 하지 않기 위해서 한 번 더 했던 것 같습니다. 수능 전날에도 평소와 다르지 않게 하기 위해서 평소처럼 부엉이 라이, 라이브러리에서 자습을 했고, 또 이제 집에 와서도 어, 국어부터 탐구까지 모든 과목을 천천히 검토하면서 이제 일 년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쉽게 잠을 들게 하기 위해서 청심환도 두 병 마시고 잠에 들었습니다. 이제 내일도 이제 평소처럼 모의고사처럼 보고 오자는 생각으로 잠에 들었습니다. 저는 현역 수능 때 그리고 재수 수능 때도 별로 수능장에서는 떨리지 않았는데 삼수 때가 되니까 수능장에서도 떨리는 걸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국어 시험에서도 예상하지 못했던 정철의 지문이 나오고 뭐 수학 시험에서도 예상치 못했던 자리에 예상하지 못했던 문제들이 있어서 당황을 했지만 또 시대인재 선생님들께서, 손창민 선생님께서 풀어주신 문-, 지문들이나 그리고 김현우 선생님께서 풀어주신 스킬들 덕분에 무사히 수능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에 제 앞자리 그리고 옆자리 친구가 아마 같은 반이었던 것 같은데 수학에 대한 정답을 맞추더라고요. 근데 마침 제가 확신을 가지고 푼 문제는 저랑 답이 달랐고 제가 아리까리했던 문제들은 저랑 답이 같아서 이거는 답을 맞추긴 했지만 오히려 저를 도와준 케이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저는 국어, 수학, 영어 채점했을 때까지는 굉장히 잘 봤다고 생각을 했는데 예상보다 탐구를 못 봐서 좀 당황을 했습니다. 그래도 갈 수 있는 대학을 보니까 좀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어머님께서도 수능을 잘 봤다고 너무 좋아해 주셔서 좀 뿌듯했습니다. 성적표가 나오기 전까지 가채점과 실채점 점수가 다르면 어떡하나 걱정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도 실채점과 가채점의 점수가 같아서 좀 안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부모님께 보여드렸더니 정말 축하한다고 잘 됐다고 해주셔서 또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시대엔을 선택한 이유 중에 가장 큰 것이 컨텐츠였는데요. 서바이벌, 리바이벌, 엣지, 쇼컷 같은 풍부한 양질의 컨텐츠들이 제 N수 생활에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선택을 했고, 그리고 제가 평소에 자습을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부엉이 라이브러리의 좋은 시설 그리고 수업 시스템도 자습 시간이 많은 시스템이기 때문에 제가 시대인재 N을 선택한 이유가 된 것 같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먼저 공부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시대인재 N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자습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서 작년 그리고 재작년에 비해서 공부량이 크게 늘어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좀 일정 시간 쉬다 보니까 수학에 대한 시야가 넓어져서 수학 문제가 조금 더 잘 풀렸던 것 같습니다. 저는 현역 때 그리고 재수 때 수학 킬러 문제가 잘 안 풀려서 자신감을 잃었고 그것 때문에 수학이 가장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저는 우선 수학을 극복하기 위해서 시대인재에서 주는 모든 컨텐츠를 소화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리바이벌, 쇼컷, 그리고 서바이벌 모의고사까지 모두 최대한 소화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문제집으로 양도 최대한 많이 늘렸습니다. 저는 육 평 직전에 자신감을 좀 얻었는데요. 왜냐하면 리바이벌을 풀면서 킬러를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 감각이 좀 생겼고, 그리고 기출문제를 풀다 보니까 옛날에 안 풀리던 킬러 문제들이 좀 쉽게 풀려서 자신감을 얻게 되었습니다. 저는 국어가 가장 자신 있었는데요. 어려서부터 책을 좀 많이 읽어서 그런가 비문학을 푸는데 별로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에서 국어가 가장 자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감만 잃지 말자는 생각으로 아침마다 국어 공부를 했는데요. 아침마다 상상 맴이나 간쓸개 그리고 시대인재 엑셀러레이터를 풀면서 국어에 대한 감을 잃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우선 저는 기출 말고 추가 콘텐츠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기출은 이미 모든 사람들이 한 번씩은 풀어본 문제고, 그리고 이제 평가원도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기출을 제외한 다른 신유형의 문제를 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대인재 콘텐츠 같은 충분히 양질의 다른 콘텐츠들을 풀어보는 게 신유형을 대비하는 데 가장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콘텐츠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저는 금주와 그리고 이제 일주일에 하루는 쉬기라는 두 수칙을 가지고 생활을 했는데요. 그래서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무조건 술은 절대 마시지 않았고 일주일에 하루, 일요일은 무조건 쉬는 걸 철칙으로 삼았습니다.
저는 유월 평가원을 너무 잘 봐서 그 나머지 공부를 좀 덜 해서 슬럼프가 왔었습니다. 네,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따로 별걸 하지 않았고 그냥 평소에 하던 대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슬럼프를 극복한 것 같습니다. 후배 여러분들도 슬럼프가 왔다고 해서 딱히 뭘 하지 마시고 루틴대로 공부하다 보면은 어느샌가 슬럼프가 극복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초반에는 시대인재 서바이벌 모의고사나 혹은 뭐 컨텐츠들을 풀면 안 풀리는 문제가 거의 태반이었고, 그리고 시험에서도 굉장히 낮은 점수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막판으로 가니까 컨텐츠들은 거의 다 풀리고, 그리고 시험에서도 구십이 점, 구십육 점 같은 높은 점수를 받으니까 자신감이 좀 생기더라고요. 점수가 높이 나오는 걸 보고 실력 향상을 체감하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부엉이 포스트나 빌보드를 보면서 시대인재에는 저보다 잘하는 친구들이 한참이나 많다는 것을 느꼈고, 덕분에 수능 날까지 공부에 대한 의지를 끝까지 놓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컨설팅이 큰 도움이 되었는데요. 어제 연대 발표가 나와서 보니까 제가 만약에 연대를 썼으면 제 앞에서 바로 끊기는 점수더라고요. 로미오 선생님께서 연대에 붙을 확률이 높지 않으니 차라리 가톨릭대를 쓰자며 저를 말려주신 것이 큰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N수를 고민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남들보다 일 년 뒤처지는 거잖아요. 그래도 만약에 작년 결과가 후회가 남는다면 올해는 후회가 남지 않도록 열심히 더 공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